오늘 선사 예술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거야. 우리 예술, 예술이라 그러면 뭐가 있을까? 친구들? 예술이 뭐야? 그 선사시대에 그러면 글자가 없으니까 우리 어떻게 기록할 수 있을까? 뭘 그릴까?
그림.
그림을 그려요. 그림을 그리는데 그걸 선사 예술이라고 해요. 동굴 벽화에 대해서 오늘 공부할 거야. 유명한 동굴 두 개를 오늘 공부할 건데 첫 번째 동굴 모래 이름 여기 매미에 보면
도르도.
라스코 동굴. 우리 프랑스 지방에 있어요. 프랑스라는 나라 알죠?
네.
프랑스에 있는 동굴인데 이렇게 큰 동굴이 나와서 거기 들어가서 보니까 들소 그림도 있고 또 무슨 그림 있어? 어, 사슴도 있어요.
네.
새도 있어. 어, 양은 없었어.
사람.
또 어, 사람 그림은 없었고 동물 그림들이 주로 있었는데,
사람.
알타미라 동굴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여긴 뭐예요? 어디 같아요?
스페인. 스페인. 스페인.
스페인이죠. 여기는 위에 울룩불룩한 모양으로 그려져 있어요.
알.
알 같아요? 자, 이번엔 어떤 모양일까요?
와, 해, 소.
소! 맞아요. 소예요. 여기 알타미라 동굴은 신기하게 볼록볼록 튀어나온 데에다가 입체적으로 소를 그려놨어요.
아니, 소가 제일 맨 처음에 해골인 줄 알았어.
자, 이거 소 맞죠? 소같이 생겼어요, 친구들?
네.
어, 맞아요. 뿔 달린 소를 그린 거예요.
양 같다.
양 같아요? 자, 그럼 얘는 어떤 모양을 마, 만들어낸 걸까요?
와? 사자?
음, 어떤 동물인 것 같아요?
사자? 사자. 사자.
한번 맞춰볼까요?
사자.
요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어요.
얼룩말.
얼룩말, 해마, 원숭이, 하마.
해마. 원숭이. 하마.
자, 선생님 보여줄게.
정답은 말.
짠. 얘도 짠, 말의 모습을 그린 거예요. 자,
자, 우리 그러면 그 사람들은 어떻게 그렸을까, 그림을?
쳤다.
어떻게 그렸을까? 물? 아까처럼 돌로 찌어, 찍어서 그린 그림도 있고. 그러면 우리 이때는 물감이 없었잖아.
돌이나 작은 알갱이로 된 광물들을 물이나 동물의 지방을 섞어서 물감처럼 만들어서 썼어요.
친구들 그림 일기 그려봤어요?
네.
우리 글씨 한글을 모를 때는 그림으로 그리면 되잖아.
네.
그것처럼 그림으로 그려서 표현을 하는데 내가 바라는 걸, 꿈을 가진 거를 그림으로 많이 그려요. 우리 친구들 갖고 싶은 게 있으면 그림으로 그리기도 하잖아.
저는 안.
그치? 어, 친구는 그림으로 안 그려? 어.
그냥 동물로 그냥 살.
아, 돈으로 살 수 없을 때 그림으로 그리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 여기 있는 거에다가 그림을 그려볼 건데, 친구들이 원하는 거, 나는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돈을 그릴 수도 있고, 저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선생님을 그릴 수도 있고, 저는 맛있는 걸 먹고 싶어요. 맛있는 음식을 그릴 수도 있겠죠. 오늘 이렇게 여기 앞에다가 친구들이 직접 그림을 그려서 동굴벽화처럼 남겨서 집에 가지고 갈 거예요. 알겠죠?
저요? 이거 옛날이 아무나 이런 거야. 얘들아 조용히 하자.
망가지겠다. 망가지겠다.
야, 가운데 가운데 이거는 그냥 유도잖아.
네, 용 그려도 돼요.
얼마나? 여기에서 아빠랑 저도 봤어요. 근데 우리가 무슨
어, 정말?
사다리 아니야.
다 그렸어? 고등학교 고등학교.
여기.
다 했어요?